네.
응. 네.
음, 이렇게 뒤시면 사천백 원입니다. 담아드릴게요.
네.
음, 네, 되셨습니다. 혹시 영수증 필요하세요?
아, 괜찮아요.
네. 감사합니다. 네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사장님 혹시 이거 자기 샘플은 안 파시나요?
네. 음. 아, 어, 샘플 교환하셔도 돼요.
아, 괜찮아요?
네.
저거 이거 갖고 싶다 그래서.
아, 네. 제가 떼어드릴게요.
저기 뭐 돼요? 어, 이 가방에 넣고. 엄마 뭐 마음에 들어? 엄마가 원하는 거 너
이거 찍고.
그러지 마.
네.
어, 이거 저거다.
네, 담아드릴게요. 네, 결제되셨습니다. 네, 이거, 이거 하나씩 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 어, 저희 지금 엽서도 드리고 있어가지고 어, 혹시 마음에 드시는 거 있을까요? <laughs> 어, 하나씩 고르시면 돼요.
어, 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
뭐, 뭐가 마음에 들어?
음, 같이 넣어드릴까요?
아, 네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수고하세요.
<laughs>
왜요?
또 내 거야.
비쌀 것 같은데? 이거는 얼마죠?
아, 이거는, 이건 뽑기 상품이어가지고.
비쌀 것 같은데? 아, 뽑기상 어디 뽑기상? 아,
<laughs> 이거는 이거 통해서 뽑기 하셔야 돼요.
이거 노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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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.
아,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?
네.
예나야, 이거는 여기에서 뽑아야지 나오는 거래.
네.
그 여기 혹시 뭐 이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?
어, 네, 저기 있는 것들 중에서 나오는 거예요. 병.
아, 그러니까 뭐 이거 병아리, 아니 얘, 얘 이- 이렇게 세 개 중에 나오는 거예요?
이거랑 여기 밑에 파우치랑 조그만 파우치, 그리고 카라비너까지.
이거 이거 도장 도장.
아, 하는 거는 못 사. 아니면 예나 인형을 봐 차라리.
삐, 삐, 삐 해줘요.
인형을 봐. 여기 맞네. 인형을 봐 차라리.
삐.
괜히 예나가 원하지 않는 게 나와서 막. 아니면 예나 여기 이런 것도 있다. 이런 거 봐봐. 팔찌 같은 것도 있고.
까까. 어, 아니요, 가져가요.
이거 내일래.
어, 이거 있는데? 이거는 선물.
이거 도장.
빨리 골라 예나.
이걸라고 그래서
어, 이거는 살려고 그랬죠? 이거는 안 사도 돼요.
어머 어머 주시, 주셨어요?
네.
감사합니다. 이게 뭐야? 너, 너 사탕 주셨? 야, 너 누가 그렇게 하래? 감사합니다 해. 그래.
애기도, 애기 사탕.
인사를 해야지. 어머.
언니한테 언니 이거.
어, 언니 사탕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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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예나 여기 키티 이것도 있어. 키링 봐봐. 아니면 이런 것도 봐봐.
까요?
이런 것도 귀여운데?
먹는 거예요? 까서 까줄까?
엄청 귀여운데?
까줄게. 응. 먹고 싶었어?
먹는 거예요?
네.
<laughs> 아, 이거 먹는 건지 어떻게 알았냐, 영민아?
짜잔.
뭐야?
콩아.
감사합니다 했죠, 영민아?
사장님. 이거 안, 안 가져요.
네.
안 물었는데.
이거 아, 안 물었는데 안 돼요?
네, 안 가져요.
안 까줘요? 쪽쪽 빨아 먹어야 돼. 아, 오, 그치, 그치. 쪽쪽, 쪽쪽. 이거 다 먹으면 이거 피리 돼요, 피리. 우와.
이게 된다고요?
응? 네. 어, 이거 띠 했어요. 가져가도 돼요.
네, 뺐어요?
응?
이렇게 한번 더 했는데 안 되네.
응. 어, 안 돼요? 어떡해. 이가 너무 약해요? <laughs> 귀여워.
음.
귀엽죠?
그치?
스티커 좋아하나?
네.
애기도 <laughs> 아, 진짜요?
아, 네. 저 얘기하는 줄 알고. 제가 좋아해요. 제가. 우와!
애기도 스티커.
귀여워.
귀엽죠?
너 닮았다, 야, 얘나. 이것도 다 계산하신 거죠?
먹어, 먹어. 어, 네.
애기.
네, 되셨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이게 안 가지네.
갑시다.
어, 안 가죠? 어머.
이것도 계산했죠, 사장님? 애기 거?
어, 네.
혹시 이거 여기 뜯고 가도 돼요?
어, 네.
야.
당연히 알지. 이게 반짝거리지가 않는데. 아, 다른 거 한번 골라볼까? 아니야. 아빠한테 오만 원만 달라고 해야지. 조용히 하세요.
일단 냥냥냥. 냥냥이. 네, 삼백 원입니다.
네.
오, 네.
네.
만 이천 원입니다.
뭐 나올까?
음. 냥냥냥.
감사합니다.
네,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거봐.
어, 담아드릴까요?
아니야, 괜찮아.
아니에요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집에서 갈 건데?
<laughs>
알았어, 전화해.
머리띠가 없나 봐요.
머리띠? 아, 네, 머리띠는 리본 머리띠 하나 있어요. <laughs>
얘밖에 없어. 머리띠를 사러 왔는데.
네, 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같이 담아드릴까요?
응.
네. 오. 어, 저랑 커플티. <laughs> 아, 지금은 아닌데?
아, 아, 저 저번에 여기서 핀 사갔는데 그거 하고 나갔거든요.
네, 하나씩 고르고. 네. 네. 어, 진짜요?
근데 그 핀, 네, 삔따 당했어요.
네. 아, 반응이 좋았어요? 아, 핀다.
삔따.
그 네잎클로버 이렇게 사,
아, 네잎클로버.
아,
사갔었는데 삔따 당했어요.
오, 오, 대박이다.
아, 삔따라니.
아, 잠시만요. 어머니가 보내주셨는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이, 천천히 해주세요.
네.
놀란 마음에 진정시키세요. <laughs> 카피바라로.
아, 감사합니다.
귀엽죠?
네. 페리캔디 오랜만에 봐요.
아, 그쵸.
음.
물어보진 않았어요. <laughs>
아, 보내주셨다.
음, 다행이다.
네, 여기 다시 한 번만 대주시겠어요? 어, 어 되셨어요.
오, 다행이다.
어. 어, 영- 영수증 뽑아드릴까요?
아, 괜찮습니다.
네.
네.
고래도 있고 바다도 있어서 귀엽네.
<laughs>
음.
오, 클로버핀. 너무 좋다.
전에 왔을 때 계셨던 사장님.
네.
아, 셋째?
어, 아, 그때 셋째가 있었구나.
이 아, 그런, 그런가 봐요.
아, 예. 일일 알바였어요.
아니, 막 제가 아, 저 휴무인 줄 모르고 왔다가
음.
아.
다시 갔다 왔어요 이랬더니 아, 큰 사장님이 결혼하셔가지고 이러면서 어, 큰 사장님.
아. 어, 맞아요. 내 티엠아이를. 아, 맞아요. 웨딩 촬영을 하고 와가지고.
아, 축하드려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음,
오, 오, 같이 하나 골라주세요.
진짜요?
네.
<laughs>
어,
그러니까요.
어, 이 마음에 담아두고 계셨군요.
담아드릴게요. 아, 같이 담아드릴까요? 아니요.
들고 갈게요.
아.
아니.
나중에. 아, 너무
<laughs>
네.
감사합니다. 저는 진짜 축하드려요.
와, 감사합니다.
가게를. <laughs>
따스워진다.
진짜 여기서
네.
네.
편지지 자주 사가거든요.
사실 저는 네,
어, 어, 그분이시죠?
네.
기억하고 있었어요.
아, 역시.
덕분에 편지 열심히 잘 쓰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오. 안녕하세요.